이! 야, 먹으면 안 돼. 퇴, 퇴, 퇴. 오이, 오, 안 돼. 어, 야, 잠깐. 레오, 어이, 어. 이거 왜 먹어? 야, 이거 왜 먹냐고. 야, 야, 이거 왜 먹어? 야이, 아이, 아이, 미쳤나봐. <laughs> 아이, 진짜, 야, 미쳤나봐. 야, 채식 고양이. 아니, 안 돼, 얘, 안 돼, 안 돼, 안 돼. 퇴, 퇴. 에, 에헤, 에, 내놔! 아니, 미친, 안 된다니까. 야, 털 다 묻어. 하지 마. 에헤이, 에헤이, 에헤이. 야, 털, 야, 다이어트야. 나 다이어트 중이야. <laughs> 하지 마. 아, 못 먹어.